조가TV.
자, 이곳이요, 평창 바위공원입니다. 바위공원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워낙 이 바위공원은 또 유명하죠. 평창. 요쪽이 포인트입니다. 그늘 쪽은 이미 자리가 찼기 때문에 늦게 오신 분들은 햇볕 있는 데서 이렇게 지금 캠핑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름이라 더위가 상당히 더운데 그래도 강원도라 그런지 선선합니다. 그래서 원래 노얄 자리는요, 요쪽 테크, 테크 있는데 요쪽으로 바위 공원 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평창강 옆으로 테크로 돼 있는데 다 무료입니다. 와, 여기도 엄청 크네요. 이렇게 쭉 테크로 돼 있으니까 일찍 오시게 되면 이렇게 노얄 자리를 잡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캠핑을 할 수가 있네요. 말 그대로 바위 공원이기 때문에 오, 바위들이 예술이네요. 이게 유료 캠핑장도 아닌데 무료인데 이런 식으로 테크로 해가지고 평창강, 평창강을 보면서 이렇게 캠핑할 수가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나무 그늘 밑에서 테크로 돼 있어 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와, 요분은 또 알박기 같은데요. 바위 공원에도 알박기가 있네요. 이건 진짜 심하다. 제가 한번 쭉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테크로 돼 있는 데가 엄청 많네요. 자, 이렇게 일찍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그늘 밑에서 테크로 해가지고 쭉 무료로 할 수가 있는 공간이라 너무 좋은데요. 끝까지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이게 넓은데요. 야, 테크 옆으로요, 이렇게 바위. 그래서 바위 공원인가 봐요. 바위들이 멋지네요. 야, 이런 또 나무는 무슨 나무 이름은 모르겠는데 엄청 이것도 굵네요. 와, 하, 어쨌든 강을 보면서 이렇게 테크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이 평창 너무 좋죠. 이 수도권 지자체도 이런 걸 본받아야 됩니다. 정말 수도권의 지자체 보면은요, 특히 겨울에 연말 되면은 멀쩡한 보도 블록 다 뜯어 가지고 다 공사하잖아요. 왠지 아십니까? 세금이 남으면 안 되니까요. 그걸 다 써버리기 위해서 멀쩡한 보도 블록을 다 없애는데, 요런 그 지방 지자체처럼 좋은 뷰가 있는 좋은 곳이 있으면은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꾸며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여기 또 개수대도 있네요. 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봐요. 물도 싹, 물도 나오네요. 물. 야, 참 이런 곳이 무료라는 게 믿어지질 않네요. 이 테크로 된 자리들이 어, 여기도 비어 있네요. 빈 자리도 찾아보면 있네요. 휴가철인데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테크에서 딱 텐트를 치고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공원 쪽으로는요, 자동차가 들어올 수는 없고 주차장에다가 차를 주차를 하시고 텐트 있으신 분들은 이 테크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텐트 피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캠핑카 같은 경우는 절로 갈 수가 없으니까 조금 그늘이 없어도 이런 데서 피칭을 하시고 이렇게 즐기시네요. 화장실 또한 딱 봐도 깔끔하죠. 화장실은 이 주차장 바로 입구에 이렇게 화장실이 구비가 돼 있으니까요, 깔끔합니다. 화장실은. 이 쓰레기 처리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구비가 돼 있으니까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요, 평창 바위공원에서 제가 리뷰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티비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